지금 살려고 하니까 그런 스트레스를 받는데 만약에 오르지 않고 유지가 되면 내 소득이 또 계속 또 벌게 되면 그 돈이 또 쌓이면 또 그때 가서 사면 되거든요. 지금 살려고 하니까 그런 스트레스를 받는데 만약에 오르지 않고 유지가 되면 내 소득이 또 계속 또 벌게 되면 그 돈이 또 쌓이면 또 그때 가서 사면 되거든요. 지금 살려고 하니까 그런 스트레스를 받는데 만약에 오르지 않고 유지가 되면 내 소득이 또 계속 또 벌게 되면 그 돈이 또 쌓이면 또 그때 가서 사면 되거든요.
통해 국민 여러분, 국토교통부 제일 차관 이상경입니다. 저는 오늘 지난주 제가 출연한 유튜브 방송의 발언과 아파트 매매와 관련한 입장을 말씀드리기 위해 이 자리에 섰습니다. 부동산 정책을 담당하는 국토교통부의 고위공직자로서 국민 여러분의 마음에 상처를 드린 점 진심으로 사과드립니다. 정부는 지난 시월 십오일 서울 수도권의 집값 급등에 대응하고자 서울 전역과 경기도 열두 곳의 기초지자체를 규제지역과 토지거래 허가구역으로 지정한다고 발표하였습니다. 이후 저는 국민 여러분께 정책을 보다 소상하게 설명드리는 유튜브 방송 대담 과정에서 내 집 마련의 꿈을 안고 열심히 생활하시는 국민 여러분의 입장을 충분히 헤아리지 못했습니다. 진심으로 사과드립니다. 또한 저의 배우자가 실거주를 위해 아파트를 구입했으나 국민 여러분의 눈높이에는 한참 못 미쳤다는 점을 겸허히 받아들이고 재차 사과의 말씀 올리겠습니다. 이번 일을 계기로 제 자신을 다시 한번 되돌아보겠습니다.
관.
그 사람은 나쁜 사람입니다.
관.
그 사람은 나쁜 사람입니다.
예.
과거에 우리 국민들은 병역, 입시, 아파트 한 채 가장 민감합니다.
예.
지금은 우리 국민들이 다 군대 갑니까?
음.
보내니까 자식들.
네 예.
지금 가장 민감한 것은 입시, 부동산 문제.
맞아요.
자기는 가지고 있는 관리 출신이 누구보다도 잘 아는 사람이 국민의 말초신경을 아주 비유를 상하게 그따위 소리를 하면은 저 같으면은 책임을 지고 사퇴하는 것이 좋고 또 김인덕 국, 국토교통부 장관도 해임을 김민석 총리한테 내는 것이 좋고 대통령은 무조건 책임을 물어서 내보내야 된다.
예. 어.
이건 부동산 정책은 역대 정권에서 성공한 적이 없어요.
예.
저희 김대중 대통령도 가장 큰 문제였어요.
음.
그렇기 때문에 김대중 대통령은 그린벨트를 에다가 임대주택 아파트 지어라.
음.
오늘까지 그렇게 된 거예요. 그런데 제가 지난 삼 년 동안 윤석열 정권이 끝나는 기 전에 아파트 파동이 온다. 지금 인건비 기자재가 올라가지고 하나도 아파트 건축이 없어요.
네.
심지어 재건축도 오세훈 시장이 뭐 오십 층, 칠십 층 올려라. 지금 마천루 맨하탄같이 만들어 놓지만은 제가 살고 있는 우리 여의도 아파트도 몇 년 전에 재건축 계약해놓고 육십 층 간다는데 움직이지도 않고 있어요.
음.
그렇기 때문에 아파트 파동이 나, 날 수밖에 없고 지금은 일 인 일 가구 아니에요?
음. 음 예. 대부분. 음.
대부분. 그렇기 때문에 아파트가 필요한데 그러한 책임을 오세훈, 윤석열한테 돌릴 필요 없어요.
칠 퍼센트. 음.
지금 현재의 책임은 우리 정부에 있는 겁니다.
예. 어허.
예, 그렇기 때문에 우리 국민들에게 잘 설명해 나가야 될 국토부 부동산 책임자인 차관이 자기는 가지고 있으면서 국민 염장 지르는 소리 하면 되겠어요?
예. 음.
오동잎 떨어지면 가을이 온 것을 알아야 돼요.
어허.
아, 당 최고위원이 사과를 한다고 하면은 내가 책임져야 되겠다.
예. 예.
이걸 알아야죠. 특히 관리 출신 아니냐고요.
요?
알면서도 버티면 되겠다 하겠죠. 저는 그 아주 파렴치한 사람이라고 생각해요.
어 어 그렇게
나가야 돼요. 아니 우리 국민이 얼마나 지금 기분이 상해 있어요.
근데 박 의원님, 예.
자기는 뭐 오늘 아침 보도 보면은 돈도 이십구억 가지고 현금 가지고 있으면서 갭 투자하고 아파트도 좋은 거 가지고 있고, 저도 여의도에 삼십 년 전에 일가구 일주택으로 살고 있어요.
예, 갭, 갭 투자했다는 거예요. 그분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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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때 대출 끼고 사셨죠?
대출 끼고 사는데 다 갖고 지금은 하나도 없어요.
예, 그렇죠. 아, 그러니까 근데 이상경 차관이 말 잘못한 거 맞아요.
엄청나게 올랐어요.
국민 감정 엄청 건드렸어요. 근데 그것도 그거지만 사실은 국민들은 이 정책 자체가 지금까지 여태 대출 끼고 아파트 사는 게 현실이었고 다들 그렇게 하나씩 사놓고는 이제 살려고 하는 사람들의 사다리를 끊는 거 아니야? 정책에 대한 비판도 있습니다.
그건 나쁘죠. 아니, 어떻게 됐든 부동산이 폭등하고 있으니까 이걸 억제시키겠다 하는 것은 옳은 정책이에요. 그렇지만 보십시오.
예.
일부 언론에서 국회의원들도 전부 토호제 다 살고 있다.
예. 음. 음, 음.
저도 여의도에 살고 있다고 제 이름도 대문짝 말하게 놨더라고요.
예, 예.
아니, 우리가 여의도 몇십 년 전에 삼십 년 전에 살 때 토호제 있는지 알았어요?
음, 음. 사는 거 자체가 잘못은 아니죠.
자기들이 올랐죠.
예.
아, 그리고 저도 해남에 주공 이 차 아파트 열여덟 평짜리 전세 살고 있어요.
예, 예. 예, 예.
이게 일가구 이주택입니까?
그러니까 그게 죄라는 게 아니라 잘하셨는데 지금 다른 사람들이 그렇게 하려고 하는, 국민들이 그렇게 하려는 거 막으면 되느냐 이런 부분에서 감정이 상하신 거예요.
아, 그런 게 있죠. 예, 있어요.
예.
그렇기 때문에 일, 무주택자나 일가구 일주택자에 대해서는, 그것도 특히 거기서 살고 있는 사람에 대해서는 어떤 혜택은 못 주지만 불이익은 안 주는 것이 원칙 아니에요. 그래야 알뜰살뜰하게 저축해서 아파트 산다 하는 희망도 갖는 거예요.
음, 알겠습니다.
자기는 하고 남은 못하게 하고 차관은 하고 돈도 가지고 있으면서 그건 안 나쁘죠.
음. 그 보유세 한 십 초 남았나요? 보유세 관련해서는 어떤 입장이세요?
보유세도 있어야 됩니다.
민주정권이 지금까지 집권했을 때 집값이 올랐어요. 왜 그랬을까? 저는 생각을 바꾸기로 했습니다. 가격이 오른다고 굳이 그걸 압박해가지고 다른 지역과 좀 괴리감이 생기더라도 서로 비싸게 사고 팔겠다는 걸 굳이 압박해가지고 힘들여 낮출 필요 있습니까? 세금은 국가 재정을 확보하기 위해서 걷는 것이에요. 세금은 다른 제재 수단으로 사용되면 정당성을 얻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앞으로 민주당의 부동산 정책은 수요 공급이 균형을 잃어서 수요 과다로 집값이 오르면 세금으로 수요를 억압해서 가격 관리를 하는 게 아니라 공급을 늘려서 적정한 가격을 유지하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안정적인 부동산 정책으로 시장을 존중하고 굳이 무리해서 누르면 누를수록 더 많이 오르는 이런 이상한 현상을 더 이상 유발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당의 최고위원이자 국토위원으로서 국민 여러분께 진심으로 죄송하다는 말씀 먼저 드립니다.
자신들은 갭투자의 사다리를 밟아 부를 축적하고 주요 지역의 부동산을 가지고 있습니다. 나는 되고 너는 안 된다며 윽박지르고 있는 것입니다.
지금 살려고 하니까 그런 스트레스를 받는데 만약에 오르지 않고 유지가 되면 내 소득이 또 계속 또 벌게 되면 그 돈이 또 쌓이면 또 그때 가서 사면 되거든요. 지금 살려고 하니까 그런 스트레스를 받는데 만약에 오르지 않고 유지가 되면 내 소득이 또 계속 또 벌게 되면 그 돈이 또 쌓이면 또 그때 가서 사면 되거든요. 지금 살려고 하니까 그런 스트레스를 받는데 만약에 오르지 않고 유지가 되면 내 소득이 또 계속 또 벌게 되면 그 돈이 또 쌓이면 또 그때 가서 사면 되거든요.
국민 여러분, 국토교통부 제일 차관 이상경입니다.
저는 오늘 지난주 제가 출연한 유튜브 방송의 발언과 아파트 매매와 관련한 입장을 말씀드리기 위해 이 자리에 섰습니다. 부동산 정책을 담당하는 국토교통부의 고위공직자로서 국민 여러분의 마음에 상처를 드린 점 진심으로 사과드립니다. 정부는 지난 시월 십오일 서울 수도권의 집값 급등에 대응하고자 서울 전역과 경기도 열두 곳의 기초지자체를 규제지역과 토지거래 허가구역으로 지정한다고 발표하였습니다. 이후 저는 국민 여러분께 정책을 보다 소상하게 설명드리는 유튜브 방송 대담 과정에서 내 집 마련의 꿈을 안고 열심히 생활하시는 국민 여러분의 입장을 충분히 헤아리지 못했습니다. 진심으로 사과드립니다. 또한 저의 배우자가 실거주를 위해 아파트를 구입했으나 국민 여러분의 눈높이에는 한참 못 미쳤다는 점을 겸허히 받아들이고 재차 사과의 말씀 올리겠습니다. 이번 일을 계기로 제 자신을 다시 한번 되돌아보겠습니다.
관.
그 사람은 나쁜 사람입니다.
관.
그 사람은 나쁜 사람입니다.
예.
과거에 우리 국민들은 병역, 입시, 아파트 한 채 가장 민감합니다.
예.
지금은 우리 국민들이 다 군대 갑니까? 보내니까 자식들.
네, 예.
지금 가장 민감한 것은 입시, 부동산 문제예요.
맞아요.
자기는 가지고 있는 관리 출신이 누구보다도 잘 아는 사람이 국민의 말초신경을 아주 비유를 상하게 그따위 소리를 하면은 저 같으면은 책임을 지고 사퇴하는 것이 좋고 또 김인덕 국, 국토교통부 장관도 해임을 김민석 총리한테 내는 것이 좋고 대통령은 무조건 책임을 물어서 내보내야 된다.
예. 어.
이건 부동산 정책은 역대 정권에서 성공한 적이 없어요.
예.
저희 김대중 대통령도 가장 큰 문제였어요. 그렇기 때문에 김대중 대통령은 그린벨트를 에다 임대주택 아파트 지어라.
음.
오늘까지 그렇게 된 거예요. 그런데 제가 지난 삼 년 동안 윤석열 정권이 끝나는 기 전에 아파트 파동이 온다. 지금 인건비 기자재가 올라가지고 하나도 아파트 건축이 없어요.
네.
심지어 재건축도 오세훈 시장이 뭐 오십 층, 칠십 층 올려라. 지금 마천루 맨하탄같이 만들어 놓지만은 제가 살고 있는 우리 여의도 아파트도 몇 년 전에 재건축 계약해놓고 육십 층 간다는데 움직이지도 않고 있어요.
음.
그렇기 때문에 아파트 파동이 나, 날 수밖에 없고 지금은 일 인 일 가구 아니에요?
음, 예. 대부분. 음.
대부분. 그렇기 때문에 아파트가 필요한데 그러한 책임을 오세훈, 윤석열한테 돌릴 필요 없어요.
실거주. 음.
지금 현재의 책임은 우리 정부에 있는 겁니다.
예. 어허.
예, 그렇기 때문에 우리 국민들에게 잘 설명해 나가야 될 국토부 부동산 책임자인 차관이 음.
예.
자기는 가지고 있으면서 국민 염장 지르는 소리 하면 되겠어요? 오동잎 떨어지면 가을이 온 것을 알아야 돼요.
어허.
아, 당 최고위원이 사과를 한다고 하면은 내가 책임져야 되겠다.
예. 예.
이걸 알아야죠. 특히 관리 출신 아니냐고요.
요?
알면서도 버티면 되겠다 하겠죠. 저는 그 아주 파렴치한 사람이라고 생각해요.
어, 어, 그렇게.
나가야 돼요. 아니 우리 국민이 얼마나 지금 기분이 상해 있어요.
근데 박 의원님, 예.
자기는 뭐 오늘 아침 보도 보면은 돈도 이십구억 가지고 현금 가지고 있으면서 갭 투자하고 아파트도 좋은 거 가지고 있고 저도
예, 갭, 갭 투자했다는 거예요, 그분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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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여의도에 삼십 년 전에 일가구 일주택으로 살고 있어요.
예. 그때 대출 끼고 사셨죠?
대출 끼고 사는데 다 갖고 지금은 하나도 없어요.
예, 그렇죠. 아, 그러니까 근데 이상경 차관이 말 잘못한 거 맞아요.
엄청나게 올랐어요.
국민 감정 엄청 건드렸어요. 근데 그것도 그거지만 사실은 국민들은 이 정책 자체가 지금까지 여태 대출을 끼고 아파트 사는 게 현실이었고 다들 그렇게 하나씩 사놓고는 이제 살려고 하는 사람들의 사다리를 끊는 거 아니야? 정책에 대한 비판도 있습니다.
아, 그건 나쁘죠. 아니, 어떻게 됐든 부동산이 폭등하고 있으니까 이걸 억제시키겠다 하는 것은 옳은 정책이에요. 그렇지만 보십시오.
예.
일부 언론에서 국회의원들도 전부 토호제 다 살고 있다.
예. 음. 음, 음.
저도 여의도에 살고 있다고 제 이름도 대문짝 말하게 놨더라고요.
예, 예.
아니, 우리가 여의도 몇십 년 전에 삼십 년 전에 살 때 토호제 있는지 알았어요?
음, 음. 사는 거 자체가 잘못은 아니죠.
자기들이 올랐죠.
예.
아, 그리고 저도 해남에 주공 이 차 아파트 열여덟 평짜리 전세 살고 있어요.
예, 예. 예, 예.
이게 일가구 이주택입니까?
그러니까 그게 죄라는 게 아니라 잘하셨는데 지금 다른 사람들이 그렇게 하려고 하는, 국민들이 그렇게 하려는 거 막으면 되느냐 이런 부분에서 감정이 상하신 거예요.
아, 그런 게 있죠. 예, 있어요.
예.
그렇기 때문에 일, 무주택자나 일가구 일주택자에 대해서는, 그것도 특히 거기서 살고 있는 사람에 대해서는 어떤 혜택은 못 주지만 불이익은 안 주는 것이 원칙 아니에요. 그래야 알뜰살뜰하게 저축해서 아파트 산다 하는 희망도 갖는 거예요.
음, 알겠습니다.
자기는 하고 남은 못하게 하고 차관은 하고 돈도 가지고 있으면서 그건 안 나쁘죠.
음. 그 보유세 한 십 초 남았나요? 보유세 관련해서는 어떤 입장이세요?
보유세도 있어야 됩니다.
민주정권이 지금까지 집권했을 때 집값이 올랐어요. 왜 그랬을까? 저는 생각을 바꾸기로 했습니다. 가격이 오른다고 굳이 그걸 압박해가지고 다른 지역과 좀 괴리감이 생기더라도 서로 비싸게 사고 팔겠다는 걸 굳이 압박해가지고 힘들여 낮출 필요 있습니까? 세금은 국가 재정을 확보하기 위해서 걷는 것이에요. 세금은 다른 제재 수단으로 사용되면 정당성을 얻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앞으로 민주당의 부동산 정책은 수요 공급이 균형을 잃어서 수요 과다로 집값이 오르면 세금으로 수요를 억압해서 가격 관리를 하는 게 아니라 공급을 늘려서 적정한 가격을 유지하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안정적인 부동산 정책으로 시장을 존중하고 굳이 무리해서 누르면 누를수록 더 많이 오르는 이런 이상한 현상을 더 이상 유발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당의 최고위원이자 국토위원으로서 국민 여러분께 진심으로 죄송하다는 말씀 먼저 드립니다.
자신들은 갭투자의 사다리를 밟아 부를 축적하고 주요 지역의 부동산을 가지고 있습니다. 나는 되고 너는 안 된다며 윽박지르고 있는 것입니다.